제목이 뭐라고? 삼차함수가 극값을 갖는데 안 갖는데?
가질 때, 갖는
그러면 네.
갖는데. 그럼 이렇게 아까 안 가질 때는 어떻게 했어? 판별식디가 영보다.
작거나
그럼 가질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크거나 같다. 크다?
크거나.
크다.
크거나 같다?
크다. 끝.
등호는요?
어?
등호는 왜 안 붙어요?
아까 자꾸 안 가질 때 등호 붙었잖아.
네.
자, 다시 얘기를 잘 들어봐. 극값을 갖지 않는다. 그 다음에 증가함수이다. 또는 일 대일 대응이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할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했다고. 지금 근데 우리 극값을 갖는다니까 얘랑 뭔 얘기야? 반대 얘기지. 반대니까 어쩌면 돼? 아까 작거나 같다에 반대니까 뭐야? 크다 말하면 끝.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해를 해서 끌고 와버려. 자, 그리고 하나 더, 더 얘기해줄게.
네.
봐봐. 그럼 요 얘기야 얘들아. 요 얘기도 하나 할게. 미분한 거가 영 되는 게 이제 극값이라고 그랬어. 미분해서 영 되는 게 극값이라고 그랬는데, 미분해서 영 되는 것 중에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것들이 있어. 완전 제곱식이 됐다라는 말은, 완전 제곱식이 됐다라는 말은 어, 접한다랑 같은 얘기고, 접한다랑 같은 말은 판별식이 어쩌다 영과 같다는 얘기야.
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는 다음 시간에 그래프에 대해서 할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했지만 극값이 안 돼. 그래서 지금 우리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할 때 판별식에 영이 붙은 거가 가는 거야. 근데 극값이 존재한다면 그 판별식기는 영보다 크다, 크다만 가야 돼.
네.
등호 붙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거기 삼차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네, 거기 보면 판별식기가 영보다 큽니다라고 돼 있어. 아, 왜 큽니까? 라고 했더니 같을 때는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된 거란 말이야. 이거는 존재한다니까 큽니다. 이렇게. 뭔 말이지? 같대?
네.
오케이. 그러면 오십사 번 하나 와봐. 극값을 갖도록, 어? 극값을 갖도록, 이렇게 갖도록. 미분했더니 삼 엑스제곱 이 에이엑스 십일에 십일에 뭐다고? 준서 뭐다고? 그럼 얘가 판별식 이렇게 짝수식으로 할게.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육이 영보다 적다?
크다.
크다. 그럼 이것도 이제 합차가 돼야 하네. 삼십육이 같은 거니까. 맞지? 에이씨가 이로 봤는데 십이었으니까 그럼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대.
네.
영보다 크대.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육 영보다 크다니까. 크다니까 모아 벌려.
벌려요.
벌려. 벌렸더니 큰 거보다 크고 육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육보다는 작다.
마이너스 육보다 작아요.
끝. 몇 번에 있어? 일 번에 있네. 이 번이 아닌 거에 조심해.
네.
서술형 같은 거 쓸 때 등호 붙이면 아예 부분 점수도 하나도 못 먹어.
네.
이해 갔지?
네.
네.
아, 그리고 왜 자꾸 서술형에 전부 다 까요? 뭔가를 안 쓰니까 그러잖아. 과하게 쓸 필요도 없지만 빼먹으면 안 된다고. 다 그만.